안녕하세요. 내 삶이 행복하고 더불어 즐거운 복지관 더불어락 노인복지관 문지연 사회복지사입니다. 푸른 새싹들이 돋아나 운남공원은 이렇게 초록빛으로 덮였습니다. 푸르른 날씨가 지속되는 여름이 우리를 반겨주는 듯 합니다. 어느덧 익숙해진 거리두기에도 넓혀진 공간마다 햇살과 꽃내음 가득한 한 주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월 첫째 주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하게 빛나라 두뇌교실 프로그램이 사월 이십구일부터 매주 목요일 일 층 작은 도서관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두뇌 활동에 대한 퇴화를 막고 각종 인지기능 강화 프로그램을 제공함으로써 지역 어르신들의 삶의 활력을 위해 개설된 프로그램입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정서 건강을 위한 서비스가 지속될 예정입니다. 경로당 걷기 활동이 오월 사일 화요일 쌍암공원과 오월 육일 목요일 아름공원에서 각각 진행되었습니다. 걷기 프로그램을 통해 어르신들이 지속적으로 건강한 삶을 도모할 수 있도록 서비스가 지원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노인인식 개선 사업이 오월 육일 아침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운남동 일대의 각 학교 등하굣길에 학생, 학부모 및 지역사회 주민이 함께 인식을 바꾸어 나가는 데 도움을 주는 취지로 진행되었습니다. 오월 육일 목요일 아홉 시부터 어버이날 행사도 함께 진행되었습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복지관을 이용하시는 어르신들께 직접 꽃을 달아드리고 함께 안부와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거리두기는 지속되고 있지만 어버이날 행사를 통해 다시 한번 훈훈하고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인권과 마을이 만나는 날 굿바이 가족 트라우마 행사가 오월 칠일 금요일 아침 아홉 시부터 두 시까지 복지관 일 층 카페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어르신들이 캘리그라피와 그림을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봄으로써 직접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공간과 함께 어버이날을 기념해 따뜻한 마음을 담은 영상 메시지도 보낼 수 있는 시간도 마련되었습니다. 이상 오월 첫째 주 소식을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주 소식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더불어락 노인복지관은 항상 어르신들이 존엄한 노후와 품격 있는 삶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도 건강하시고 활기찬 한 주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 소식도 기대해 주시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